안녕하세요. 구범 강경수입니다. 오늘 로꾸꺼 법칙 팔십오 강을 할 차례인데요. 동양고전과 리더십의 만남을 잠시 좀 접어두고 오늘은 특집으로 그 준비를 했습니다. 요즘 사회적인 분위기가 분위기로 인해 가지고 좀 사람들이 활동도 못하고 좀 다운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또 뭔가 열심히 하는데도 성과가 안 나가지고 힘들어하는 그런 어떤 사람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제가 서울에 가니까 누군가가 지금 사회적인 분위기가 이럴 때 좀 뭔가 특집으로 사람들에게 동기부여가 되는 그런 강의를 좀 하면은 어떻겠느냐라는 그런 어떤 그 충고가 있어가지고요. 오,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번 팔십오 강, 팔십육 강은 그 좀 자신이 정체가 돼 있다라고 느끼시거나 좀 위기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그 정체 또는 위기를 이렇게 탈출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제가 책에서 배운 그런 것들을 형식지라고 이야기를 하죠. 형식지도 있고, 그리고 또 살아오면서 삶 속에서 이렇게 알게 된 그런 저의 암묵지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것을 같이 좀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 고등학교 선배 또 이면서 대학교 선배이신 분이 계세요. 그런데 그분이, 그분이 이렇게 허리가 이렇게 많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 허리가 많이 아팠는데 저는 잘 몰랐거든요. 몰랐는데 나중에 이렇게 알게 된 사실이지만은 허리 때문에 한 거의 일 년 이상을 고생을 하신 것 같아요. 그분이 어느 날 다 나으신 거예요. 나으셔가지고 <laughs> 골프를 안 치시던 분이 골프도 치시고 산에도 등산도 이렇게 하시고 너무너무 건강해지신 거죠. 건강해져가지고 아니 형님 어떻게 해서 그렇게 나았습니까? 라고 하니까 그분의 대답이 뭔지 압니까? 뭐라고 대답했겠습니까? 모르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모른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그렇게 자기가 나았는지는 모른다는 거죠. 그 말 이면에는 어떤 게 숨어 있을까요? 이렇게도 거기 동인당 병원에도 입원해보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다는 거죠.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는데 정확하게는 뭐 때문에 그 허리가 나았는지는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정확하게. 뭐 한 가지 방법만 시도를 했더라면은 아, 그것 때문에 그렇게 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여러 가지를 해봤기 때문에 뭐가 결정적으로 영향을 끼쳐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리고 또 저는 이렇게 그 고등학교 친구가 의사가 있는데 뭔가 좀 제가 이게 어떤 이게 필요할 때마다 그 친구한테 가거든요. 그 친구한테 가서 이렇게 여러 가지 처방도 받고 이렇게 하는데 그 친구도 <laughs> 그런 얘기를 해요. 뭔가 이렇게 제가 불편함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저는 이제 그 원인을 알고 싶을 거 아닙니까? 왜 그렇지라고 하면은 그 친구도 하는 이야기가 모르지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모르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뭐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정체가 되고, 그죠? 뭔가가 내한테 어떤 위기가 와 있고 그런 현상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원하는 것은 뭡니까? 그 어떤 정체된 그 어떤 위기를 탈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어떤 드러난 정상을, 그 병을 없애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정확하게는 뭔지는 모르는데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본다는 것이죠. 세계적인 동기부여가가 있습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라고 다들 좋아하시죠. 그런데 그 세계적인 동기부여가인 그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은 성공은 흔적을 남긴다 그랬어요. 성공은 흔적을 남긴다. 그죠? 사람들이 답답한 게 왜 답답합니까? 이게 어떻게 가야 될지 안 보이기 때문에 답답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뭔가가 누군가가 그렇게 갔고, 아, 그렇게 가면 되겠구나 하는 뭔가가 이런 어떤 지침과 같은 그런 그게 있다 그러면은 좀 위안이 되고 좀 의지가 되지 않겠습니까? 성공은 흔적을 남긴다 그랬다니까요. 성공자들이 어떤 이렇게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만들어 놓은 그런 흔적을 따라가는 게 낫겠습니까? 자기 혼자 방법대로 가는 게 낫겠습니까? 흔적을 따라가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그분도 브라이언 트레이시, 그분도 진짜로 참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습니까? 그죠? 많은 고생을 하고 진짜 뭔가 성공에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그 방법을 찾기 위해 가지고 그 아프리카까지 가가지고 슈바이처 박사도 만나고 오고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렇게 노력을 하다 보니까 자기도 아, 성공에는 방법이 있구나 해가지고 그래서 세계적인 동기부여가가 됐는데, 성공자들은 첫 번째 try more, 더 많이 시도를 하더라는 거예요. 더 많이. 더 많은 시도를 하고, 두 번째는 persist longer, 더 오랫동안 견디더라는 거예요. 더 오랫동안 견디더라는 거예요. 그 선배도 그렇고 그 의사도 그렇고 뭐 때문에 나았는지는 모르지. 이렇게도 해보고 <laughs> 저렇게도 해본다는 거죠. 이렇게도 저렇게도 해보다 보니까 그렇게 되어지더라는 거죠. 그렇게 어떤 이게 나아진 결과가 있다는 것은, 중요한 것은 진짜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목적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죠. 목적을.
그죠? 그 선배는 그 어떤 허리를 이게 낫게 하는 것이 목적이고, 이 의사는 그죠? 저희 어떤 이게 어떤 불편한 그런 어떤 증상을 없애는 것이 목적인 것이죠. 그 목적을 잃어버리지 않을 때는 뭔지 모르지만 여러 가지 방법을 찾게 돼 있거든요. 찾게 되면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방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게 되는 거죠. <laughs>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저희 이 로꾸꺼 법칙 센터 여기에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로꾸꺼 법칙 센터 리셋 드림팀이라 해가지고 여기에 어떤 지방에서 아시는 분들이 네 명이 팀이 와가지고 한 달 동안 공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그 이 센터를 이렇게 리셋을 시켜놓은 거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 한 분이 아주 경험이 많으신 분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면은 여기에 뭔가 이렇게 고쳐야 될 게 많지 않겠습니까? 그럼 우리들은 저걸 어떻게 고쳐야 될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어떤 question을 갖는다. 그분은 한 그 말이 저같이 이렇게 교육을 하는 사람한테 너무나 와닿았던 말이 뭐냐면은 항상 방법은 있죠. 방법은 있죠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방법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다만 못 찾고 있을 뿐이라는 거죠. 못 찾고 있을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도 시도를 해보고 저렇게도 시도를 해보고 try more, 더 많이 시도를 해본다는 거죠. 그런데 시도를 해보는 데 있어서 그냥 막 마구잡이로 이렇게 시도를 해본다기보다는 그래도 어떤 방향성이 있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방향성이라는 것은 또 달리 이야기하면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것이거든요. 내가 어떻게 이 그 정체 또는 어떤 위기, 드러난 현상을 바라볼 것이냐에 따라 가지고 자기가 시도하는 게 달라질 것 같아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이것을 바라보느냐는 거죠. 어. 그런데 거기에 있어서 제가 보건대는요, 두 가지. 어떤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 일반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 사람들은요, 항상 남을 탓합니다. 남을. 남을 탓한다니까요. 또는 세상을 탓한다니까요. 세상을 탓합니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고객은 절대 옳다라는 마케팅에 있어서 나오는 이야기죠. 고객은 절대 옳다 그랬거든. 그런데 그 고객들이 말이지, 그 사람들이 어떤 black consumer고, 그 어떤 고객들이 어떤 자기들이 잘못해서 그런 걸 가지고 우리들한테 뒤집어 씌운다. 이런 어떤 사고를, 그런 어떤 패러다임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성장하겠습니까? 아니면은 고객은 절대 옳다, 우리들한테 뭔가가 좀 잘못된 게 없을까? 이렇게 자신한테 그것을 찾는, 원인을 찾는 그런 회사가 성장을 하겠습니까? 당연히 후자이지 않겠습니까? 지금 여기 뒤에 편에 보면은 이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 제가 이 가르치는 그런 과정인데요. 이 포스터도 있는데, 포스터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오늘 아주 중요한 개념이 있어요. 반사적인 사람과 주도적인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성공하겠습니까? 당연히 주도적인 사람이 성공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반사적인 사람들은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고 살아간다는 거죠. 그걸 관심의 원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날씨가 너무 추워요. 아, 추워 죽겠어. 이 날씨가 이렇게 말이지 추워가지고 그래서 춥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또 뭡니까? 이 사회가 너무 불황이라 가지고 그래서 내가 취업이 안 된다. 이렇게 사회 탓을 하고 날씨 탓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사람을 반사적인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주도적인 사람들은 다르더라는 거예요. 주도적인 사람들은 뭐냐면은 날씨가 차갑지만서도, 날씨가 많이 차지만서도 그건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뭐겠습니까? 옷을 더 따뜻하게 두껍게 입고 나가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사회적으로 어떤 불황이고 하지만서도 그 중에서도 취업을 하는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그러하겠습니까? 내가 더 열심히 준비하는 거죠. 그런 어떤 이게 사회 환경 그걸 내가 바꾸지는 못하지만은 내가 더 열심히 준비하는 것은, 그죠? 그건 내가 할 수 있는 일인 것이죠. 그런 사람을 주도적인 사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반사적인 사람들은 외부 탓을 하고 외부 탓을 하고 외부 탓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후회를 또 하게 되어 있습니다. 결과도 좋지 않고요. 그런데 그 원인을 내부에서 찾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죠? 더 성장을 하고 그렇게 하게 되어 있습니다. 스티븐 코비 박사의 말씀을 한 말씀을 더 전하면은요, 우리 인생을 바, 바꿀 수 있는 단 한 가지의 패러다임의 전환만 이야기하자면은 그것은 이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무엇일까요? 지금 현재 나의 모습은 여태까지 내가 선택해온 나의 생각과 나의 말과 나의 행동의 총체적인 결과물이라는 것을 진지하고도 솔직하게 인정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인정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현재 내가 나의 현실이 내가 선택해온 것이 아니고 내가 어떤 부모 잘못 만나서 그렇고 어떤 이 사회를 잘못 만나서 그렇고 상사를 잘못 만나서 그렇고 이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앞으로도 내 인생도 내가 어떤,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환경에 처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내 인생을 내가 개척할 수 없다는 것을 우주 만방에다가 계속 고백하는 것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의 결과는 어찌 될 것 같습니까? 더 성공을 하게 될까요?
그런데 지금 현재 이 모습은, 그죠? 내가 선택을 했다는 거죠. 물론 어떤 백 퍼센트 나의 선택만은 아닌 거죠. 인생은 처음에 도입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지만은요, 뭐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죠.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내가 선택을 했기 때문에 지금 배우자하고 살고, 내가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 회사에, 그죠? 지금 다니고 있고, 내가 선택을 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현재 여기에 그 나의 현실이 만족스럽지 않다 그러면은 그게 내 선택의 결과라는 것을 진지하고도 솔직하게 인정을 할 수 있을 때, 오케이, 그럼 이게 만족스럽지 않는 것 같다면은 나는 다른 생각과 다른 말과 다른 행동을 선택할 거야. 이렇게 해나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죠? 그래야지만 그런 사람이 주도적인 사람이고 그런 사람이 자기 미래를 개척해 나갈 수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 유명한 그 아인슈타인의 이야기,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서 다른 결과가 일어나길 바라는 이것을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그걸 Insanity, 그죠? 정신이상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은 같은 결과가 일어나겠습니까? 다른 결과가 일어나겠습니까? 같은 결과가 일어나지 않겠, 않겠습니까? 다른 결과가 일어나길 바라는 것 같으면은 다른 행동을 해야 되는 거죠. 다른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좀 다르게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다르게. 이게 보는 시각을 see라 그러고 하는 행동을 do라 그러고 얻는 결과를 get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그 유명한 See Do Get 사이클이라 그러거든요. 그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가지고 하는 행동이 달라지고 얻는 결과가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결과를 원하는 것은 다른 행동과 다른 시각이 필요하다는 거죠. 고객은 절대 옳다. 그리고 어떤 이게 지금 현재 나의 이 모습은, 그죠? 내가 선택한 결과라는 것을 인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어떤 이게 그 원인을 자기 내부에서 찾는 사람, 사람은, 그죠? 여러 가지 시도를 하는 데 있어서도 좀 더 올바른 접근성, 그죠? 이 결과에 대한 방향에 대한 접근성을 취할 가능성이 많지만 계속 남 탓을 하고 말이죠. 이런 사람들은 시도는 많이 하지만서도 좋은 결과를 못 얻을 가능성이 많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제한테 교육을 삼 일, 세븐헤빗 교육을 오신 분 중에 지방에서 오신 분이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아, 진짜 자기는 이렇게 좀 더 나은 인생을 살아가고 싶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렇게 저렇게 시도를 많이 했다는 거죠. 많이 하고 했는데도 또 기도도 열심히 하고 그렇게 했는데도 인생이 그렇게 달라지지 않더라는 거죠. 그렇게 어떤 이게 좀 너무 힘들고 그렇게 좀 정체가 되고 이런 시기에 누군가가 권유를 해가지고 여기에 세븐헤빗을 하러 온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하고 나니까 진짜 그분이 <laughs> 삼 일 동안 마치고 그 나눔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자기가 진짜 그렇게 기도를 하고 했는데 또 삶은 나아지지 않았는데, 그런데 그 기도에 대한 하나님이 자기한테 응답의 응답으로, 그러니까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주어진 이 삼 일간의 이 배움의 기회였다, 였던 것 같다라고 이렇게 눈물을 글썽이면서 고백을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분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난 걸까요? 외부의 모든 이렇게 시선으로 가 있던 것이 내부로 이제 돌아선 것이죠. 돌아선 것이죠. 외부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거든요. 공자는 우주를 바꿀 것인가 나를 바꿀 것인가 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그래서 시도를 많이 하긴 하는데 그 방향성이 중요하다는 거죠. 내부에서 어떤 뭔가 원인을 찾고 그런 어떤 이런 것들을 원인들에 대해 이런 어떤 드러나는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렇게 했을 때 틀림없이 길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항상 외부 탓을 하면서 말이죠. 이렇게도 저렇게도 해보는 그런 사람들은 그죠. 기회만 쫓아다니는 기회주의자라 그래요. 그런데 어떤 그걸 내부로 돌려가지고 진짜 이렇게도 시도를 해보고 저렇게도 시도를 해보고 try more, 더 많은 시도를 해보는 그런 사람들을 원칙주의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은 일 부는 여기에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이 부에서는 저도 이렇게 살아오면서 어려움이 없었겠습니까? 정체된 시기가 없었겠습니까? 위기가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해가지고 극복을 해왔는지에 대해서는 이 부에서 제가 저의 사례를 들어가지고 다시 여러분들하고 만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